뭉망!
강아지 얼마예요?
2,500만 원 뭉망!
안녕히 계세요.
잠깐만 기다려, 뭉망.
네?
애누리 가능하다, 뭉망.
네?
애누리가 가능하다, 뭉망.
얼마요? 90% 이상.
닥쳐라, 뭉망. 야, 조용해라, 뭉망.
이게 너무 비싸잖아요.
이 자식 조용해라.
강아지가 무슨.
나는 설거지도 할 줄 알고 세탁기도 돌릴 줄 안다, 뭉망.
강아지가요?
그럼 뭉망.
그거 로봇 아니에요?
닥쳐라, 뭉망. 너 이 자식 돈이 얼마 있냐, 뭉망?
저요? 저 지금 현금 10,000원이에요. 10,000원이에요.
10,000원?
네.
10,000원?
네.
공 4개?
네.
나가 임마. 나가. 야, 너 어린 자식이 좀, 야, 너 10,000원 가지고 뭘 사러 와 이 자식아. 너 좀 동물병원 가가지고 10,000원. 야, 요즘은 자식아 문방구 가서 10,000원짜리 내면 할머니가 빰 때리셔 임마.
오! 아니, 무슨 강아지가 2,500만 원이나 해요.
10,000원은 더 심했어.
아, 그래요? 아, 죄송합니다.
예, 안녕하세요.
아, 안녕하세요, 몽몽님.
예,
잠깐 다시 들어온 척 좀 잠깐 해주실래요?
안녕하세요.
반가워, 안녕. 뭉망! 나를 데리러 왔냐, 뭉망?
아, 아이, 씹새끼야.
나는 아주 건강하고 착한 뭉망이다, 뭉망.
이거 어떻게 해요?
뭉망? 좋냐, 뭉망?
님 람마야? 님 람마야? 람마야? 람마야?
야, 뭐라 했냐? 다시 말해봐. 야, 다시 말해봐.
람마세요? 존나?
다시 말해봐. 야, 요즘은 네 글자야 이 자식아. 다시 말해봐.
트랜스젠더.
네 글자 임마, 네 글자.
성소수자.
야, 이 자식아. <laughs> 야, 너 커피 안 마셔 너?
네.
이 자식 이거 안 되겠네 이 자식. 야, 너 달콤하고 맛있는 그 카라멜 뭐야 그 다음 말해봐.
마끼아또.
그래 이 자식. 제가 강아지가 되겠습니다.
뭉망. 뭉망.
선생님, 저 입양하겠습니다.
뭉망. 나를 사과줘, 뭉망. 나는 너무 외로워, 뭉망.
2200만 원이라고? 아니, 미친년아, 2200만 원이냐고.
맞다, 이 자식아, 뭉망.
알겠어, 일단 강아지 입양하려니까 어떻게 생겼는지 얼굴 좀 봐봐. 사진 좀 봐봐.
내 사진 기다려봐라, 뭉망.
응.
물질적인 자식.
아니, 입양하려면 어떻게 생겼는지 보고 입양을 해야 될 거 아니야.
기다려라, 뭉망. 조용히라, 뭉망.
고아되고 싶냐?
너 자꾸 나한테 뭐라고 하면 나 짖는다, 뭉망. 나 짖어버린다.
아니, 조용히 하고 빨리 사진 봐봐.
아니, 이 자식이 나 짖는다, 진짜.
아니, 이미 찍고 있잖아.
짖는다, 이 가난.
그만 찍고 사진부터 봐봐.
너 이 자식, 이런.
더 많은 영상이 보고 싶다면 유튜브에
마끼아또를 검색하세요.